구독, 좋아요 눌러줘. 오늘은 집 지을 수 있을까? 과연. <laughs> 아, 어제 여기서 진짜 개재밌었는데 여기서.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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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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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나 이제 바로 지옥 가도 되지 않나 지금? 구독! 불지옥이다 불지옥. 저 앞으로 가보자. 저 앞에 있다. 저기 앞에. 근데 너무 먼디? 이거는 길이야 뭐야? 길인가? 오케이, 길이다. 올라가자. 올라왔다 여기까지. 으아 깜짝이야. 뭐야 저거! 뭐야? 쫓아오는데요? 저거 죽여도 돼? 어 뭐야, 불 막 뿜어놨어. <gasps> 멀리 멀리. 여기 어디야? 뭐야 이거? 여기 뭐야 여기? 여기 이상해 땅이!
석영은 밖에서 찾는 게 빠릅니다. 지옥 입구와 정빌 개꿀로 표시해 놓.
으아!
화이트데이 하실 때도 비명소리 이만큼 안 나왔는 것인데요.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에반데 성형. 아니 저거 어떻게 캐냐? 아 다른 데 없나?
승딸님 혹시 하얀 블럭을 대량으로 원하시는 거면 눈블럭을 만드세요. 그게 더 쉽습니다.
그거 어떻게 구한대요? 그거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어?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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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성님 옥상에 뭐가 있다고? 나성님 옥상으로 가야겠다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되지? 옥상으로 가나? 옥상으로? 어 여기 있다. 눈생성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이거? 삽이 있어야 돼요? 삽! 삽! 차차차차차! 예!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응? 응?
우리 불쌍한 눈 생성노예 눈사람은 때리지 말아주세요 라고 하고 있었는데 이미 죽었다.
이거 왜 죽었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어디 갔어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뭐야? 감옥을 가라고? 잠깐만 잠깐만 보에쿤 이거 두 사람이 죽었는데 <laughs> 어떻게 살리지? 아니 이거 나 여기 파는 건 줄 알았는데 팠는데 없어졌어. 진심으로 온다면 그 눈물이 두 사람이 되어줘. 아니 쉼터 같은 소리 말고 이거 빨리 어디서 구해?
때리니깐 죽지 왜 죽어.
이거 뭐야 이거 어디서 구해 이거? 눈사람 어디서 구해 이거 어디에요 이거?
레시코 부르면 다시 살아남.
호박 한 개랑 눈블럭 두 개. 나성님 들어오기 전에 빨리.
속보 방송 보고 있던 나성킴 의열.
<laughs> 아 맞다 씨. 아, 나성님 미안해. 나성님 이거 죽었어. 기다려봐, 내가 살려줄게 내가.
주님, 오늘도 정의로운 도둑이 되는 걸 허락해주세요.
어? 여기 있다. 잠깐만. 아 여기 있다. 눈. 이게 필요한데?
이거다. 어? 어? 잠깐만. <laughs> 이거 어디 갔어, 바닥. <laughs> 아니, 이거 왜 이래. 아, 이거 왜, 바닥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아니, 내가 잘 몰라가지고. 됐어, 됐어. 나 했어, 했어. Let it go! Let it go. 왜 안 되지? 이거 아니에요? 어라? 이거 안 되는데, 호박이? 어? 아! 아! 보에모! 이거 해줘! <laughs> 보에모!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만.
살인, 금품갈취.
응? No? 눈. 호박. 했다. 아니야. No! 가위? 가위로 호박을 만들어줘야 된다고? Let it go! Let it go! 됐다. 만들었다. 짜잔! 아. 호이!
Round 2.
오, 뭐야, 깜짝이야. 우와, 대박! 이야, 우와. 근데 불쌍하다, 눈사람. 우와, 대박! 이거 완전 자동 생성기잖아, 이거.
승달님 근데 제일 이쁜 석영 두고 덜 이쁜 눈으로 지을 건가요? 실망이네요.
하, 석영캐로 갈까, 다시?
뭘 하려고 하지 마세요 제발.
왜? 그러면은 그 나성님 거 석영 블럭 한 번만 꺼내서 보고 비교해보고 뭐가 더 예쁜지 봐볼게, 내가 한번. 유튜브 구독 눌러주세요. 여기서 봐봐야겠다. 이거랑 석영. <gasps> 아, 근데 너무 예쁜데 저거 석영? 차이 심한데? 아이씨, 이러면 석영 캐러 가야 되나 다시? 그러면 나성님이랑 무새한테 한 덩이당 다이아 하나 주고 사야겠어. 괜찮지? 그 정도면. 보에몽, 석영 한 덩이에 시세 얼마임? 64는 어머! 이게? 오케이! 아, 됐다. 어디로 일하러 가야 됨? 지옥을 가라고. 지옥 다시 가죠, 여러분. 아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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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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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가야 되는데! 아이, 뭐야! 아이, 보에모! 이거 해줘! 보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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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보에모! 아리가또! 아리가또! 죽어.
네가 정말 좋아 도라에몽.
씨. 아이, 짜증나, 씨. 아이씨.